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소속 서울 동남노회가 지난주 총회 임원회로부터 사고노회로 규정됐습니다. 서울 동남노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총회의 이 같은 결의를 거부하고 재판국에 명성교회 세습 재심 판결을 촉구했습니다. 비대위는 기자회견을 통해 총회에 대한 의혹들에 대해서 해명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서울 동남노회 사고노회 결의는 명성교회 불법 세습을 용인하는 것이라며 세습을 돕다가 총회가 추락할 것이 우려되는 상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수원 비대위원장은 소취하의 의미는 자신의 주장을 포기하고 상대방의 권리를 인정한다는 뜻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노회로 규정한 총회 임원회의 판단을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동남노회는 총회의 이번 판단을 규탄하며 명성교회 세습 재심이 내려질 때까지 모든 활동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총회가 있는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 로비에서 총회 회복을 위한 금식 기도에 들어갔습니다.